안녕하세요. 차별화된 변호사 성정모입니다. 어, 제가 변호사 하고 나서 이제 행정심판 사건이나 행정소송 사건을 굉장히 많이 다루었죠. 또 제가 이제 제 지역에 있어서 행심위원을 오랫동안 활동하고 있고, 또 음, 권익위원회에서도 국토해양심판과장으로 있으면서 행심사건을 많이 다루었는데요. 이제 뭐 국토해양심판과이기 때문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토지와 관련된 모든 사건은 저희한테 옵니다. 이제 뭐 축사를 설치하겠다. 근데 이제 보통 축사나 아니면 태양광 설치나 아니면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같은 경우에는 그 시도지사의 허가권, 시도지사가 허가권자인 게 많아서 중앙으로 오는 경우는 없는데요. 이제 세종특별자치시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특별자치시기 때문에 중앙에 사건이 오다 보니까 어, 그 세종시장의 뭐 권한에 대해서 거부 처분에 대해서 불만인 경우에는 중앙으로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뭐 폐기물과 관련된 처리 시설이 온다던가 아니면 뭐 축사, 양계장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태양광 시설, 뭐 장례식장 뭐 이런 거가 이제 우리 마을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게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되고 뭐 개발행위 허가도 받아야 되고 뭐 그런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규정 자체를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뭐 그런 걸 떠나서 대부분 우리 마을에 그런 시설 들어, 이 들어오는 것 자체를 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가 현장 나가가지고 현장 상황을 보면은 뭐 동네 주민들이 막 다 쫓아와가지고 시설 들어와서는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집단 민원을 뭐 하는 경우도 있고 플랜카드도 설치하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이 혐오시설이라고 생각하는 시설 자체를 존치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허가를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와 관련돼서 뭐 악취나 소음이나 오염 이런 게 이제 일견 문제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이제 설치 반대 민원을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당연히 이제 허가권자는 해당 행정기관이잖아요. 보통 요새는 다 선출직이기 때문에 그 민원을 미시, 무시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당 행정기관에서 선뜻 허가를 해주지 않고 거부 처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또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보통 국토계획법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국계법이라고 하는데요. 거기 제오십구 조에 의하면 개발행위에 대한 허가가 필요한 일정한 행위에 대해서는 중앙도시계획위원회나 아니면 지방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사건도 보면은 아예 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 상정하지 않으면 반드시 심의를 거치도록 하고 돼 있고 그 심의 결과에 귀속되는 거는 아닙니다. 예, 허가권자가 뭐 허가를 해든 허가를 하지 않든, 그런데 심의위원회의 그 심의를 거치는 것 자체는 어떤 필수적인 절차이기 때문에 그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아예 상정 자체도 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절차를 거칠 수 없잖아요. 절차를 거쳐서 거부 처분이 나왔으면 그 거부 처분의 처분 사유가 뭐냐에 따라서 그게 나한테는 해당이 된다 아닌다 다툴 수가 있는데 상정 자체를 해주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부작위잖아요. 그런데 부작위에 대해서도 행정심판에서는 다툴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 허가하는 기관에서는 아예 뭐 보통 민원, 그러니까는 예전에는 그러한 집단 민원을 가지고서 집단 민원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집단 민원을 상대로 해서 이유로 해서 거부 처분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 몇 년 동안 대법원은 일관돼서 그 집단 민원 있다라는 사유만 가지고서는 다른 특별한 사항이 없는 한 그 단순히 인근 주민들이 집단 민원을 제기했다는 사정만으로 신청을 거부할 수 없다라고 해서 법을 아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민원만 가지고서는 거부 처분 사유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인식이 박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행정기관에서도 아, 민원만 가지고서는 우리가 거부 사유를 할 수가 없다라고 그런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민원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풀어서 거부 사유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민원을 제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시설이 설치되면 악취가 심하다. 뭐 그걸로 인해서 배출되는 오염수가 많다. 뭐 그 다음에 공기가 안 좋아진다. 뭐 여러 가지 오염과 관련된 내용을 많이 주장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사유를 가지고서는 그 행정기관도 거부 처분 사유의 하나로 놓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그 반려동물이 뭐 그 천만시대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려동물과 관련된 그 동물 화장시설, 예, 그걸 동물 화장시설을 설치하겠다라고 해서 건축허가 신청이거나 아니면 복합민원을 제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저도 많이 다뤄봤는데요. 그런데 이제 동물보호법 제칠십이 조에 의하면 뭐 일정한 녹지시설이라, 녹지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상수원 보호구역, 그 다음에 아니면 문화재 보호구역 등과 이제 그런 경우에서는 일견 절대적으로 그 동물 화장시설이 들어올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십 호 이상의 인가 밀집지역, 그러니까 그 가구수가 한 이십 호 정도 돼 있거나 아니면 학교, 그 밖에 공중이 수시로 집합하는 시설 또는 장소로부터 삼백 미터 이내, 그러니까 삼백 미터가 떨어져 있는 곳에서 설치해라 라는 거죠. 그런 시설에는 동물 장묘시설 및 공설 동물 장묘시설을 설치 없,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동물보호법 시행규칙에 의하면 그, 어, 허가 영업에 뭐가 있냐면 동물 생산업, 그거는 반려동물을 번식시켜 판매하는 영업이고요. 동물 수입업은 당연히 수입하는 거, 판매업은 판매하거나 판매를 알선 중개하는 경우고요. 그러니까 동물 장묘업은 뭐냐면 동물 전용의 장례식장. 그래서 동물 사체를 보관하거나 안치하거나 염습하는 경우. 그 다음에 동물 화장시설, 예, 사체나 유골을 불에 태우는 거 있죠. 그 다음에 건조장 시설, 동물 사체 또는 유골을 건조, 멸균 분쇄의 방법으로 처리하는 시설, 동물 수분해장 시설, 그래서 화학용액을 사용해 녹이고 유골만 수습하는 거, 그 다음에 동물 전용의 봉안시설. 그래서 동물 장묘하면 보통은 그 동물 자, 동물 장례식장 하면은 화장시설하고 그 다음에 봉안시설 이렇게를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동물 장묘업이라고 하는데, 아까 말한 대로 동물보호법 칠십이 조에서는 그 삼백 미터 이내에는 안 되고 그 이후에는 동물 장묘시설이거나 아니면 보통 시나 구에서 하는 공중에서 이용하는 공설 동물 장묘시설을 설치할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하급심 판례에서 어떤 사람이 그 동물 장례식장을 설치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게 들어서려고 하는 주민들이 격렬하게 반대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에 따라서 음, 행정기관 자체에서 어, 뭐 오염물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해서 거부 처분을 했는데, 그중 가장 핵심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시설이 설치되는 장소의 지역 주민들의 민원이 심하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도 그 집단 민원을 제기했다는 만, 많은 사유만을 가지고서는 거부할 수 없다. 그래서 과연 건축법이나 아니면 이런 동물보호법에서나 아니면 환경과 관련된 법령에서 얘가 그렇게 하, 사업을 하겠다는 그 자체가 과연 그 기준에 어긋났냐 어긋나지 않았느냐라는 것만 보고, 만약에 그게 그 기준에 어긋나지 않았다라고 하면 너는 건축허가 해줘야 된다. 그래서 건축 불허가 처분을 취소해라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들은 굉장히 그 대도시에서는 좀 이러한 혐오시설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건축허가 신청이 들어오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그 보통 도 같은 도에는 보면은 이제 약간 도농 복합도시나 아니면 시골 같은 게 있다 보니까는 그런 곳에서는 최근에 이제 동물 화장시설 이런 거에 대한 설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그거는 그만큼 반려동물 천만 시대에 있어서 동물의 사체는 그냥 함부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폐기물 처리법에 따라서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러한 동물 화장시설에서 처리하도록 되어 있고, 특히나 이제 그 자기가 기르던 개나 고양이를 그냥 단순하게 그 가족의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잘 뭐 이렇게 화장을 해서 그 다음에 봉안 뭐 이렇게까지 하고 싶은 그런 수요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어 지금도 많지만 앞으로는 더 많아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혐오시설에 대한 집단 민원만을 이유로 거부 처분하는 것 자체는 위법하다라는 내용으로 콘텐츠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별화된 변호사 성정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